13번 문제입니다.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6x는 4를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다음 직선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원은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 AB에서 만나게 되는데 이때 선분 AB의 길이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먼저 주어진 원을 정리를 해보면 x제곱 플러스 6x 반절이니까 3의 제곱을 더해주고 빼주고 나머지 걸 써주면 x 플러스 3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루트 13의 제곱이 됩니다. 이 원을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다는 것은 이 원 위에 점을 하나 잡고 움직이고 난 후의 점을 구하면 되는데 이들 사이의 관계식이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이라는 것은 원래의 점의 x좌표의 부호와 y좌표의 부호를 달리하는 것이므로 결국 이 관계를 이용하면 x는 마이너스 x'이고 y는 마이너스 y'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관계식을 주어진 식에 대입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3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y'의 제곱은 루트 13의 제곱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이 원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기 때문에 이 위에 있는 점을 잡고 다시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을 두 번째 점으로 잡게 되면 이들 사이의 관계는 옮겨지고 난 후의 점은 원래 점에 y는 x에 대한 대칭이니까 x좌표하고 y좌표가 바뀌게 됩니다. 따라서 x'은 y2'이고 y'은 x2'이 돼서 주어진 관계식을 이용해서 정리해 보면 제곱인데 주어진 식을 정리하면 됩니다. 따라서 주어진 원은 중심이 0,3이고 반지름이 루트 13인 원이 되는데 이 원이 x축과 만나는 점을 찾아야 하므로 중심이 0,3이고 0,3이고 반지름이 루트 13인 이런 원 위에 만나는 점 A, B를 찾아야 되는데 이 x좌표는 y값 대신에 0을 대입하면 되므로 주어진 식에서 y 대신에 0을 대입해서 구해보면 x'의 제곱은 13-9여서 4가 되고 x2'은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돼서 한쪽이 마이너스 2,0이면 다른 쪽은 2,0이 돼서 선분 AB의 길이는 4가 되겠습니다. 14번 문제입니다. 두 점 AB와 Y는 X 위를 움직이는 점 P에 대해서 PA 더하기 PB가 최소가 되도록 하는 Y는 X 위의 점 P의 X좌표를 구하라는 문제인데, 이 문제를 이해하기 위해서 좌표평면을 상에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8,4 A 7,5 Y는 X, Y는 X에 대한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게 Y는 X, Y는 X 위에 임의의 점 P가 있는데 이 P가 움직이게 되는데 P의 위치가 어느 때일 때 PA의 길이와 PB의 길이의 합이 최소가 되느냐를 묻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A, B 둘 중에 어느 한 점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후에 지금은 B로 하겠습니다.
대칭 이동한 점을 B'으로 잡으면 7,5에 대한 y는 x에 대한 대칭 이동이므로 5,7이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핵심은 PB의 길이와 PB'의 길이가 서로 같아서 PA 더하기 PB의 최소값 대신에 PA 길이, PB의 길이 대신에 PB'의 길이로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즉, PA의 길이와 PB'의 길이의 합이 P의 위치가 움직임에 따라, 예를 들면 P의 위치가 여기 있으면 PA, PB'일 것이고 P의 위치가 여기 있으면 PA, PB'일 것입니다. 이때 P의 위치가 어느 위치에 있을 때 이 길이가 최소를 갖느냐인데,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P의 위치가 P, A, P, B가 일직선 위에 있을 때 P의 위치가 최소값을 갖는 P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점 P의 x좌표를 구하기 위해서는 직선 A, B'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는데, 직선 A, B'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 먼저 기울기를 구해보면 기울기는 점 A의 좌표가 8,4이므로 8, 4에서 빼기 B'의 길이가 5, 7이므로 3분의 마이너스 3이어서 마이너스 1이 됩니다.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직선 AB'의 방정식은 y-y1은 기울기 곱하기 x-8이므로 주어진 식을 정리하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2입니다. 이 직선과 y는 x와의 교점 위에 점 P가 있으므로 연립방정식을 풀면 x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2이고 마이너스 2x는 10이어서 x는 마이너스 6임을 알 수 있습니다.